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laughs> 재밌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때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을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는 은우아빠생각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제가 어떤 생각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냐면요. 제가 이건 평소 때 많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기도 한데 과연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어떤 컨텐츠가 과연 정답일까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요? 저는 평소에 유튜브 편집 촬영하느라 정말로 많은 시간을 쓰기도 하지만 그렇게 촬영하고 편집하는 동안 유튜브 영상도 정말로 많이 보는 편이에요. 취미이기도 한데 저는 유튜브 영상들을 정말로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보거든요. 저는 유튜브를 하시는 유튜버라면 꼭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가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인데 유튜브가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영상들이 주로 인기가 있는지를 늘 모니터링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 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내용들 말고도 아, 요즘엔 어떤 영상들이 많이들 보나 하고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많이 시청을 하는데요. 그러다가 문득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과연 어떤 종류의 컨텐츠가 좋고 어떤 종류의 컨텐츠는 쉽지 않을까를 늘 생각을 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컨텐츠의 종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는 재미 컨텐츠예요. 정말로 웃기고 재미있고 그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에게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그런 영상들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컨텐츠의 종류는 바로 정보 컨텐츠인데요. 아무래도 유튜브 영상들 중에서 정말로 인기 있고 이슈몰이를 하는 영상들은 주로 재미있는 컨텐츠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아 그래 나도 유튜버로 성공하려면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컨텐츠의 컨셉을 재미 컨텐츠 쪽에 맞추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 유튜버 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 재미 컨텐츠를 선택하기에는 정말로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영상을 만들어서 누군가를 재미있게 만드는 일은 정말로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평소 때 티비를 볼 때 주로 이제 쇼프로나 아니면 연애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잖아요. 이제 주로 그런 것들이 다 재미 컨텐츠에 해당하는데 그런 프로그램들은 뛰어난 연기 능력과 그런 연출 능력을 가진 전문가들이 만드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만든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심지어 재미없고 시청률이 낮은 프로그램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만큼 누군가를 재미있게 만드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재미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본인이 연예인처럼 그런 재능을 꼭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노래를 정말로 잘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웃기고 재미있게 하는 그런 능력이 좋다든지 아니면 악기를 정말로 잘 다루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그런 자막이나 연출을 정말로 잘해서 같은 영상을 만들더라도 다른 사람이 훨씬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초보 유튜버 분들은 늘 유튜브에서 보던 영상들이 주로 재미 컨텐츠다 보니까 아, 나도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당연히 재미 컨텐츠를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쉽게 시작을 하셨다가 내가 만든 영상들이 조회수가 정말로 많이 나오지 않는 걸 보고 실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미 많은 연예인들이 유튜브에 진출해서 본인들만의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의 눈높이가 이미 엄청나게 많이 높아진 편이고, 그렇게 유튜브에 진출한 연예인 중에서도 성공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근데 상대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 컨텐츠는 아무래도 폭발력이 재미 컨텐츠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정보 전달이 주요 목적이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의 눈높이가 낮아요. 뭔가 재미를 느끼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보면서 정말로 즐거움을 찾는다거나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영상 속에서 내가 좀 영상을 재미없게 만들거나 아니면 영상의 퀄리티가 좀 낮더라도 내가 원하는 정보만 얻을 수 있다면 만족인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폭발성이 높은 그런 유행하는 컨텐츠가 아니라 대부분 에버그린형 컨텐츠가 정말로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기에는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다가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탄력을 받는 경우가 많아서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진입장벽도 낮고 조회수도 오히려 쉽게 올릴 수 있는 영상이 저는 정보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재미 컨텐츠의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컨텐츠의 고갈이 너무나 쉽게 온다는 것입니다. 우연히 내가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 한두 개를 잘 만들 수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재미있는 영상을 매주 만들어내는 것은 정말로 힘든 일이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서 뭔가를 창조해내는 그런 창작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창작의 고통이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정보 전달을 하는 컨텐츠들은 이미 그 정보들이 많이 존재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을 내가 부지런히 수집해서 잘 모아서 전달을 하기만 해도 그 정보를 받은 분들은 상대적으로 되게 고마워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그렇게 모아야 되는 수고를 줄여주었기 때문에 영상을 그렇게 제작해준 분에게 고마움도 느끼고 구독 버튼도 쉽게 누르게 되는 거죠. 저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과 오랫동안 소통을 해와서 그분들 중에서는 성공하신 분들도 있고 성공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대부분 초보 유튜버 분들이 성공하는 케이스는 이렇게 재미 위주의 컨텐츠를 개발하시는 분들보다 정보 전달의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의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으세요. 그래서 저는 초보 유튜버 분들이라면 이렇게 재미 위주의 컨텐츠를 선택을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컨텐츠를 선택을 하시는 것이 성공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정보 전달하는 컨텐츠 안에서도 얼마든지 재미 요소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보도 전달하고 재미도 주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시게 되면 정보 컨텐츠이지만 재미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채널도 만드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정보는 좀 지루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루한 컨텐츠 안에 약간만 재미 요소를 집어넣어 줘도 엄청 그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초보 유튜버 분들도 컨텐츠를 내가 정하기 전에 아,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을까, 혹 내가 과연 어떤 컨텐츠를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꼭 판단을 해보신 다음에 컨텐츠의 컨셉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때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중에서 과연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어떤 컨셉의 컨텐츠가 유리할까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제가 평소 때 하고 있던 생각을 간단하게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평소 때 저의 생각을 가볍게 이야기해보는 은우아빠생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촬영과 편집을 하느라 너무나 수고가 많으신 초보 유튜버분들 힘을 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